티비 잘 보고 있습니다. 명쾌한 명강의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에이프로젠제약 매수가 사천삼백 원이고 보유 비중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기업 내용 분석 및 중기적인 관점은 어떠한지 꼭꼭꼭 진단 부탁합니다. 라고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네, 전문가님, 에이프로젠제약 중기, 중기적인 관점에서 앞으로 얼마나 더 오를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이제 제약바이오주를 매매를 하신 분들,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 아니면 신규적으로 해서 지금 매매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 이렇게 주문을 드리고 싶어요. 자, 어차피 장기적으로 해서는 계속적으로 해서 주도주가 계속 올라갈 수 없습니다. 주도주는 변화가 와요. 예? 지금 뭐 제약바이오주가 작년도 구월 달부터 해서 장기 집권을 했잖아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장기 집권을 한다고 해가지고 계속 올라가겠습니까? 언젠가는 변화가 옵니다. 예, 변화가 오게 되면 어때요? 흔들리겠죠? 지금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확대가 되면은 정점을 찍었다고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면 에이프로젠 제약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석하겠습니까? 바이오시밀러, 예, 신약 파이프로 아, 어느 정도는 구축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에이프로젠 제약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해서 주가 조정이 크게 많이 밀리진 않았어요. 십 퍼센트 정도면은 아주 아주 양호한 겁니다. 그러면 이 정도의 조정이면 어때요? 관리가 되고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면은 제대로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비중이 너무 많아요, 우시장님. 비중을 지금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 반 정도를 축소하십시오. 자, 그러면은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제가 제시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진격 차트에서 어떻게 보시냐면은 어, 얘는 이제 주봉상에서죠. 아, 올라갈 듯 올라갈 듯 하면서도 지금 이 노란 선이 핵심이에요. 노란 선을 올라타고 안착을 하다가 그리고 나서 목표가를 한번 찍었던 시점이 언제였습니까? 바로 이 자리. 작년도 십일월 달 정도에서 제가 이거를 항상 물어보신 분들은 아, 이 종목은 주봉상에서 오천육백사십 원입니다. 오천육백사십 원. 예, 요 자리가 가장 강력한 저항권이고 여기가 바로 이제 목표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예요. 제가 주문을 어떻게 되냐면은 아, 이제 어느 정도는 좀 대응이 좀 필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반등 자체가 있죠. 이 종목이 간다고 하면 사천육백 원 정도 있죠. 사천육백 원 정도까지 올라가면은 저는 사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반 정도를 축소를 하시고, 예, 그 남은 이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가지고 있죠. 예, 안착을 했을 때 여기에 따라서 있죠. 다시 한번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고점 돌파 있죠. 자, 일 차적으로 해서 제가 비중 축소를 권한 거는 이제 사천육백 원, 여기서 목표가 일 차를 오천 원 정도를 제시하고 오천 원을 만약에 탈환하고 그리고 나서 강력하게 위쪽으로 해서 올라간다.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해서 오천육백 원 정도를 이 차적으로 제시를 하는데 이 종목이 오천육백 원까지 올라간다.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다시 한번 제약바이오주가 중심이 돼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은 뭐예요? 어느 정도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최대한 비중을 어느 정도는 컨트롤할 수 있을 정도로 해서 축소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네, 에이프로젠제약 사천육백 원까지 올라가면 비중을 반축소하시라 말씀하셨고요. 오천 원 구간 안착하면 이 차 목표가로 오천육백 원 올라갈수록 비중을 축소하시라 전략을 말씀해 주셨습니다.